바라는 게 있다면 기다리시는 것도 저는 분명히 틀린 방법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한 아침 방송에 출연한 무명 단역 배우가 화제입니다. 이름은 모르지만 얼굴을 보면 아, 어디서 봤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조폭, 건달, 용역 이런 역할만 주로 연기하지만 일상에서는 누구보다 착하고 예의 바른 남자, 연기도 하고 랩과 노래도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배우 핲기 씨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핲기 무슨 뜻입니까?
별 뜻은 없고요.
예.
원래 제가 처음에 음악을 먼저 시작했었어요.
예.
랩을 한다고 하면은 영어 이름이나 외국인 이름을 쓰는 게 보통인데 그때 당시에 제가 딱히 외국에 연고도 없고 학교 다닐 때 영어 성적도 별로 안 좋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순수 국문 이름을 써야 되겠다. 그런데 평소에 이제 친구나 후배들이 제가 말버릇 중에 야, 남자가 기합이 있어야지 이런 말을 종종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름을 기합으로 할까 했는데 약간 사람 이름 같지 않은 거예요.
예.
옆에 친구가 하는 말이 야, 바꿔봐. 그러니까 형기, 상기 이런 것처럼 기합을 뒤집으니까 합기 사람 이름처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합기로 했는데 이게 문제는 뭐 융합기, 배합기, 뭐 합기도 이런 명사들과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받침을 피읍으로 바꿔서 <laughs> 네네, 그래서 합기가 되어 있고요.
비읍이 아닌 피읍으로 바꿨다. 예.
이제 배우 활동하는데 원래 본명을 쓰려고 했는데 사실 제가 뭐 딱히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laughs> 이름이 두 개나 돼서 뭐 하나, 그래서 한 가지 이름만 쓰자.
예.
그래서 가수 활동할 때나 배우 활동할 때나 똑같이 배우로 합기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힘센 여자 도봉순에서 백탁파 조직원 역, 아버지가 이상해에서 건달 1, 저글리스에서 덩치 1, 아들의 전쟁에서 박동호 부하, 투깝스에서 오락실 손님, 영화 26년에서 수호파 조직원.
<laughs> 네네.
계속 이런 역할을 맡으셨네요. 예. 아무래도 외모 때문에?
네, 뭐 이런 얼굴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 머리는 왜 이렇게 깔끔하게 밀으셨습니까?
원래 제가 좋아하던 래퍼들이 머리가 대부분 다 빡빡이었어요.
예.
네, 그래서 머리를 밀기 시작했는데 나이 먹으니까 살짝 탈모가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차피 밀고 다닐 거, 예, 탈모가 오니까 머리를 더 빨리 밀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딱히 뭐 머리를 심어야 되는 생각이 들기 전까지는 이 헤어스타일을 고수할 생각입니다. 예.
평상시 술 한잔 하시고 이럴 때 뭐 주위에서 시비 걸고 이런 분들은 안 계시겠네요.
주로 말리는 편이죠. <laughs> 네.
그런데 귀엽다는 댓글이 많네요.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근데 과거 또 백상예술대상 당시 실제 배우들을 울린 무명 단역 배우들의 공연, 거기도 참여했었습니까?
네네, 그때 참여했었습니다.
예, 김혜수 씨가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 같은데.
아, 되게 영광스러웠고요.
예.
제가 존경하는 배우님이자 또 전 국민이 사랑하는 배우님께서 그 어떤 고충이나 애환들을 조금 통감해 주시지 않으셨을까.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오늘 아침마당 나가서 굉장히 화제가 된 것 같습니다. 실검에 막 오르고.
예, 다들 좋아해 주셔서 괜히 나가가지고 저 뚱땡이 뭐냐고 이렇게 혼나는 건 아닌가 걱정했는데 그래도 그게 무색하게 다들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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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이 다양하다고 얘기했는데, 직업이 다양하다는 것은 그만큼, 벌이가,
네네, 할 수 있는 거 다 하다 보니까 좀 이거 안 되니까 이것도 해보고, 네, 주어진 거는 일단 다 해보자 라는 주의입니다.
<laughs> 예. 예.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는데, 연기하고 노래 뭐가 더 좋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악은 저희 집이고요. 연기는 소풍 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예.
네, 그래서 집에 항상 있으면은 조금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소풍 나가는 게 언제나 즐겁고요. 근데 하지만 소풍을 나가지만 결국에 또 집에 돌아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한쪽도 저한테는 소홀히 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역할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계속.
네네.
뭐, 깡패 이런 역할을 맡아가지고.
네네.
불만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아주 어렸을 때는 억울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린 마음에.
예.
왜 이쁘고 잘난 친구들만 착한 역할하고 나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나쁜 역할만 하는 그런 것에 대한 조금 서운함? 네, 그런 게 굉장히 있었는데 나이를 조금 먹다 보니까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나이를 먹어간다는 거는 뭔가를 받아들여 간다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제가 저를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냥 제 외모를 봤었을 때는 저 사람은 저러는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때부터 덜 서운하더라고요.
<laughs> 이 길거리 지나다니면 알아보는 분들 좀 있어요?
<laughs> 아니요, 아직은 많지 않으세요. 네네.
오늘 아침 딱 나갔으니까 좀 많이 알아보겠네요.
글쎄요, 아직은 네. 네.
근데 어때요? 사무장은 좀 전문적 지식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예, 전문적 지식이 충분히 필요하고요.
예.
근데 이제 서로 뭐라고 그럴까? 이 배트맨 로빈처럼 이렇게 서로 보완해 가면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변호사가 그 사무장 안 해도 좋으니 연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했다는 것 같은데.
내 반은 진심인 것 같아서 <laughs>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예. 요새 제가 좀 수익률이 많이 떨어져서 <laughs> 그런 거를 은연중에 말씀하시지 않으셨나.
예.
예.
연기하고 노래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음악은 제가 90년대 후반 때부터 이때 이제
막 20년 됐네 벌써 그러면?
예, 20년째 좀 더 됐었죠.
아,
근데 이제 그때는 지금과는 달리 앨범을 내려면은 굉장히 많은 자본이나 또 좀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지 않으면은 앨범 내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던 시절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제 거는 막상 못 내고 이제 다른 앨범을 내시는 댄스 가수분들이나 다른 분들 랩 작업을 도와드리거나 클럽 DJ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 형님들이 저를 무대에 세워주셔서 그때 이제 활동을 할 수는 있었죠. 네.
연기는요?
연기는 시간이 좀 걸리기는 했거든요. 근데 20대 후반 때부터 촬영을 다니기 시작했고요.
근데 어쨌든 무명 생활이 굉장히, 지금도 어떻게 보면 무명이라고 <laughs> 예.
예, 지금도 무명이죠. 지금도 예, 예, 예.
그 별명이 법조계 마동석, 이건 누가 지어준 겁니까?
제가 딱히 누구는 <laughs> 기억나지 않지만 아마도 외모나 체격 때문에 그런 얘기를 듣게 된 것 같아요.
예.
네네.
유튜브도 지금 운영하세요?
하고는 있는데 <laughs> 드문드문 하고 있어서 아직 많지는 않으세요.
예. 구독자가 얼마나 돼요?
오늘 433명이었습니다. 예.
<laughs> 아이, 그럼요.
저한테는 그래도 굉장히 예, 많아졌는데, 아, 그래도 오늘 방송 나가서 9명, 아, 10명 들어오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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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십 귀한 분들입니다.
그래요. <laughs> 방송 나가고, 예. 그 유튜브는 뭐 뭐 올리고 계세요, 지금 그러면?
아, 지금은 뮤직비디오나 발표하지 못했던 미발표 곡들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래는 조금 더 준비를 해서 곡 작업을 하는 거나 아니면 촬영 현장에서 이제 에피소드 같은 걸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단역 배우들 고충이 많잖아요. 특히 기다리는 시간이 그렇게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네네.
어떤 게 제일 어려울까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한 4년 전에 촬영 현장이 조금 힘들었었어요. 근데 어디 가서 좀 얘기는 못하고 친한 후배 배우한테 이제 계속 힘들다라고 했었는데 얘기를 토로하고 난 다음에 제가 그 후배한테 너 어디냐 그랬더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화를 끊고 나서야 든 생각이 아, 내가 정말 바보 같은 얘기를 했구나. 동생은 섭외가 되지 않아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제 딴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한 게 후배한테 혹시나 조금 언짢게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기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상관없어요, 배우분은. 오히려 출연할 작품이 없거나 섭외가 되지 않는 경우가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전화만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죠, 섭외가 안 되면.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네네.
근데 어쨌든 그 노래도 그렇고 연기도 그렇고 거의 20년이 다 됐는데, 그동안 뭐 그렇게 벌이가 시원찮기 때문에 사무장도 한 거 아니겠어요?
네네. 네네, 정말 제대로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예.
네네.
중간에 그만두고 딴 일을 한번 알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까?
항상 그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큰 거는 일반적인 일이 아니다 보니까 한 20년 가까이 같은 자리에 있는데 저는 나이는 먹어가고 가장 결정적인 게 누군가 저에게 도움을 바랄 때 도움을 주지 못할 정도로 형편이 되지 않다고 느꼈을 때, 아, 내가 사람 구실을 못하고 있구나.
예. 예.
그게 가끔씩 되게 강하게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조금 심각하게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프로필 보니까 우리 나이도 올해 이제 40.
네, 40살 됐습니다.
예.
예.
그러면 뭐 가족분들도 부모님도 걱정이 그동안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걱정 저한테 티 내지 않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어머니도 그냥 아직까지는 지켜봐 주시는 것 같아요. 그 모습이 조금 표정이라도 바꿔드리고 싶어서 아직까지는 여지를 좀 더 가져보고 싶습니다.
올해부터는 잘 될 것 같네요.
아, 말씀 감사합니다.
예, TV도 나가고 라디오도 나오시고.
예, 저 첫 라디오입니다. 예, 예, 와서, 야, 내 나이 40에 드디어 <laughs> 라디오 현장에 와서 진짜 드라마나 뉴스나 뭐 다큐에서만 봤는데 제가 그 현장 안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 방송도 어머니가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까지 해온 역할들 중에 기억나는 역할이 있다면?
제가 보통 이제 험한 사람 역할을 좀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촬영 현장에서는 이제 저와 비슷한 이제 인상이 강하신 남자 배우들 사이에서 항상 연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예.
네, 근데 힘센 여자 도봉순에서 박보영 님이 저를 팔로 밀면 제가 맞고 나가 떨어지는 역이었거든요.
예.
제 배우 인생에 가장 여배우와 가까이 있었던 순간입니다. <laughs> 그때가.
<laughs> 예.
네네. 예.
그때 기억이 나고, 예.
네, 그때가 가장 기억이 납니다.
예.
<laughs>
댓글에 형님 주짓수도 잘합니다 이런 댓글이 있는데.
아, 저 체육관 후배인 것 같습니다.
오늘 라디오 나온다고 다들 일로 오셨는 모양이네, 친구들이.
네, 제가 사실 올리기 전에 페이스북에 올렸거든요. <laughs>
친구들도 핲기 씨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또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 올리니까 다 와서 응원해주고 있네요.
네,
근데 주짓수에서 뭐 스파링 파트너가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 그 덩치에 누가 같이 하려고 그러겠어요.
딱 한 명 있어요. 그래서 하게 되면은 이거는 내가 이기고 있어도 왠지 미안하고 지고 있으면 이건 또 왠지 창피하고.
<laughs> 예.
<laughs> 예.
다양한 취미도 갖고 계시네요.
네네.
네. 이런 연기 꼭 해보고 싶다 있어요?
네, 제 궁극적인 꿈은 멜로 배우가 되는 것입니다. <laughs> 뭐 주어지진 않을 수 있지만, 네.
<laughs> 예. 예. 배우라는 직업은 핲기 씨한테 어떤 의미일까요?
저라는 사람 안에서 또 다른 가능성을 확인하는 길 같습니다. 네. 저라는 사람은 뻔하거든요. 뭐 이렇게 귀엽게 봐주시는 부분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못나고 좀 이렇게 부족한 부분도 많은데 연기를 하게 되면은 그 부분과는 또 다른 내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슛을 딱 들어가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뭔가를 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물론 정해져 있죠. 근데 제가 그것을 해냈을 때 제 역할을 다한다는 게 성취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앞으로 나갈 계획된 게 있습니까?
앨범 작업도 좀 하면서 오디션도 많이 보러 다닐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라디오라는 곳에 오기까지 첫 활동을 시작한 지 20년이 걸렸습니다. 예, 아까 진행자님께서 이렇게 팩트 폭행을 하시면서도 되게 기쁠 수 있었던 거는 마냥 남의 일 같았고 내게 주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오늘 저에게 일어났어요. 예, 아직 굉장히 작은 걸 수도 있고 단지 이것으로 끝일 수 있겠지만 바라는 게 있다면 기다리시는 것도 저는 분명히 틀린 방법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요. 네, 바라신다면은요, 기다리신 만큼 꼭 기다리신 것이 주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배우 핲기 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eah. Yeah. 거친 내 입술과 잔뜩 부은 눈, 지독한 악몽은 어린 내가 꾸던 꿈, 그 짙은 안개 그 위를 아직도 거닐던 나 깨운 것은 넌 안 될 거라던 말. 그래도 미쳐 날뛰던 철없던 모습과 또 자태보다 졸업이 어렵던 고등학교, 매번 패는 것보다 믿는 게 더 어렵던 친구, 그 서름과 분노 지금도 나의 일부. 짐승 같은 그 시절을 간 넘겨 아무도 대답 못할 얘기를 난 막 던져. 왜 내가 여기까지 왔는지 알고 보니 애초 모든 이유 나의 비학교 날 가르치지 못해 군대도 나 바꿔 놓지 못해. 또 세상은 거짓말을 더 못해. 다 핑계처럼 들리겠지 아마. 그래도 칼을 쥐고 싶어. 날 겁주지 마라.
노래.